이십 회 리뷰 요약. 이십 회에서는 백설아와 정우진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졌고 민주련은 이들의 관계를 눈치채고 경고했습니다. 설아와 우진은 작업실에서 시간을 보내며 점점 더 가까워졌고 이를 눈치챈 민주련은 설아를 찾아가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설아는 이를 무시하고 우진과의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문정인은 민태창에게 제작비 투자를 요구했으나 거절당했고 대신 새로운 투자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녀는 민태창과의 과거를 빌미로 협박하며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한편 나현우 감독은 백설아에게 작업실을 마련해주며 그녀에 대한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백설아는 정우진과의 관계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며 감독의 호의를 거절했습니다. 이선애와 민태창의 재회가 예고되면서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이십일 회 예상 시나리오. 드라마는 백설아가 정우진에게 손수 만든 도시락을 건네며 시작됩니다. 우진은 설아의 정성에 감동하며 이렇게 신경 써줘서 고마워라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설아의 작업실에서 함께 식사를 하며 우진은 잃어버린 기억에 대한 불안감을 털어놓았습니다. 기억을 잃고 나서 모든 게 두려워. 내가 누구였는지 어떤 사람이었는지. 천천히 해도 괜찮아. 난 내 곁에 있어줄게. 어떤 모습이든 넌 소중해. 두 사람의 따뜻한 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작업실 밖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민주련은 화가 난 얼굴로 나타나 설아에게 다가갔습니다. 정우진을 더 이상 만나지 마. 내가 그를 사랑해. 그러니 제발 물러나줘. 정우진의 선택에 맡기해. 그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민주련은 설아의 단호한 태도에 분노하며 정우진에게 직접 찾아가 따져 물었습니다. 우진은 민주련의 질투에 지쳐 넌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 거야? 라고 답하며 상황을 무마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련은 난 널 사랑해, 우진. 이건 단순한 질투가 아니야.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문정인은 민태창에게 새로운 투자 제안을 하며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비밀을 빌미로 그를 협박하며 민태창은 결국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은 나뿐이야. 그러니 날 도와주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네가 원하는 대로 할게. 문정인의 음모는 점점 더 치밀해졌고 민태창은 그녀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이선애는 문정인의 초대로 제작사 사무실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십여 년 전 자신을 버린 전 남편 민태창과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이선애는 민태창을 보자마자 격한 감정을 드러내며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떻게 네가 여기에 있는 거야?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이선애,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잖아. 두 사람의 재회는 새로운 갈등을 예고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한편 나현우 감독은 백설아에게 내가 널 위해 작업실을 마련해줬잖아. 그런데 왜 정우진과 그렇게 가까워졌어? 라고 묻자 백설아는 그건 내 일이고 당신과는 상관없어 라고 차갑게 응수했습니다. 널 위해 해준 게 이렇게 많은데 왜 날 밀어내는 거야? 내 마음은 이미 정해졌어. 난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방송 말미 정우진은 백설아에게 내 기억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겠어? 라고 묻자 백설아는 물론이지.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 라고 대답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짐을 암시했습니다. 다음 회에선 문정인의 음모와 이선애와 민태창의 과거가 더 많이 드러날 것으로 예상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